소크라테스는 민주주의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지니고 있었으며 그의 철학적 관점은 민주주의에 대한 혐오감을 드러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가 민주주의를 혐오한 이유는 다섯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 오늘은 각 이유를 깊이 있게 탐구하며 소크라테스의 철학적 사고를 바탕으로 민주주의에 대한 그의 비판적 입장을 상세히 분석해 보겠다. 소크라테스의 민주주의에 대한 비판적 시각은 그의 철학적 신념과 깊은 연관이 있다. 소크라테스는 인간의 이성적 판단과 도덕적 올바름을 중요시했으며 민주주의가 이러한 이성적 판단을 저해한다고 생각했다. 그의 사상은 철학적 탐구와 윤리적 성찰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이러한 맥락에서 민주주의를 비판한 것이다. 민주주의가 본래 민주적인 의사결정 과정을 통해 집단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로 인해 권력을 분산시키는 시스템이라는 점은 소크라테스에게는 문제의 핵심이 되었다. 첫째, 소크라테스는 민주주의가 개인의 이성을 무시한다고 여겼다. 민주주의는 대중의 의견을 수렴하여 결정을 내리는 시스템이므로 이성적이고 깊이 있는 사유보다는 대중의 감정과 표면적인 의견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소크라테스는 이를 마치 농부가 잘 익지 않은 과일을 수확하는 것과 같다고 보았다. 이성적 판단이 결여된 결정은 본질적인 가치를 놓치고 감정에 휘둘리며 결국 잘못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그는 이성적 사유와 철학적 논의가 아닌 대중의 직관에 의존하는 민주주의가 진정한 지혜를 잃어버린다고 경고하였다. 둘째, 소크라테스는 민주주의가 무지와 편견을 부추긴다고 비판했다. 민주주의에서는 모든 시민이 평등하게 발언권을 가지고 결정에 참여하지만 이는 반드시 올바른 판단을 보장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의료 분야에서 전문가의 의견이 아닌 비전문가의 감정적인 반응에 따라 정책이 결정된다면 건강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초래할 수 있다. 소크라테스는 이를 어리석은 선장이 배를 항해시키는 것에 비유했다. 무지와 편견이 만연한 환경에서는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기 쉽고 결국 모든 이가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경고하였다. 셋째, 민주주의가 개인의 도덕적 성장을 저해한다고 소크라테스는 주장하였다. 민주주의에서는 대중의 의견과 감정을 고려하여 정치적 타협을 이루어야 하며 이는 개인이 자신의 도덕적 원칙을 지키기 어렵게 만든다.
예를 들어 선거에서 유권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정치인들이 도덕적 기준을 타협하는 경우가 많다. 이를테면 인기 있는 공약을 내세워 표를 얻으려 하면서 실제로는 실행 가능한 해결책이 아닌 과장된 약속을 하기도 한다. 이러한 상황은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에 따라 배를 조종하는 것과 같다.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이 정해져 있듯이 대중의 감정과 의견에 따라 정책이나 행동을 조정하다 보면 개인의 도덕적 기준은 흔들리고 타협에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다. 도덕적 성장은 이성과 원칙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며 민주주의 체제에서는 대중의 감정에 휘둘리기 쉬워 도덕적 기준을 지키기 어렵다. 이는 결국 사람들을 도덕적 무능력 상태로 몰아갈 수 있으며 각자가 신념을 지키기보다는 타협과 외부의 영향을 더 중시하게 만든다. 넷째, 소크라테스는 민주주의가 권력의 남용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계했다. 민주주의의 시스템은 권력을 다수의 시민에게 분산시키는 구조를 가지지만 이 구조는 때로 권력의 집중과 남용으로 이어질 수 있다. 대중의 감정과 의견에 따라 정책이 바뀌면서 권력자들이 개인의 권리를 침해하거나 특정 집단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다. 예를 들어 민주주의 국가에서 다수의 의견에 따라 특정 소수 집단에 대한 차별적 법안이 통과될 경우 법의 공정성은 심각하게 훼손될 수 있다. 소크라테스는 이를 무너진 성벽 위를 걷는 것에 비유하였다. 성벽이 불안정하면 성의 안전이 위협받듯이 민주주의에서 권력이 무분별하게 분산되면 사회의 안정과 정의가 위협받는다. 예를 들어 고대 아테네에서 감정적 선동에 따라 군사적 결정이 이루어져 전쟁이 장기화되거나 자원의 분배가 불공정하게 이루어지는 사례가 있었고 이는 시민들에게 큰 고통을 안겼다. 이런 상황은 민주주의가 진정한 정의를 실현하기보다는 단기적인 대중의 감정과 유권자의 욕구에 휘둘릴 수 있음을 보여준다. 소크라테스는 이처럼 권력이 불안정하게 분산되면 결국 사회의 안정성과 정의는 실질적으로 파괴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다섯째, 소크라테스는 민주주의가 정의를 실현하기 어렵다는 견해를 갖고 있었다. 민주주의는 본래 다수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에 따라 정책이나 결정을 내리지만 이러한 시스템은 때때로 정의를 무시하거나 왜곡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예를 들어 고대 아테네에서 시민들은 직접 투표를 통해 법률과 정책을 결정했다. 만약 다수의 시민이 특정 소수 집단, 예를 들어 외국인이나 낮은 사회적 지위를 가진 계층에 대한 불리한 조치를 지지한다면 이들은 불이익을 감수해야 했다. 이런 상황에서 소수자의 권리는 무시되거나 침해될 수 있으며 이는 정의의 본질을 위협하는 결과를 낳는다. 소크라테스는 이 상황을 불공정한 재판관이 자신의 개인적 감정이나 편견에 따라 판결을 내리는 것과 비교했다. 재판관이 법의 원칙보다 자신의 감정에 따라 판결을 내리면 정의는 왜곡되며 공정한 사회를 유지하기 어려워진다. 민주주의에서도 다수의 결정이 소수자의 권리를 무시하거나 부당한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 이는 정의를 실현하기 어렵게 만들며 사회의 공정성을 해친다. 따라서 소크라테스는 정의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민주주의의 외에 다른 방법을 모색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정의의 실현은 단순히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공정하고 이성적인 기준에 따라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았다. 결론적으로 소크라테스의 민주주의에 대한 비판은 단순히 개인적인 의견을 넘어 그의 철학적 신념과 깊은 연관이 있다. 이성적 판단의 중요성, 무지와 편견의 위험성, 도덕적 성장을 저해하는 요소, 권력의 남용 가능성, 그리고 정의 실현의 어려움 등은 모두 그의 철학적 관점에서 비롯된 비판이다. 이러한 비판은 민주주의의 본질적인 문제점을 지적하며 보다 깊이 있는 정치적 논의와 고민을 필요로 한다. 소크라테스의 사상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하며 민주주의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성찰의 기회를 제공한다.